이번에는 deformer에 대해서 어, 알려드릴 건데요. 자, deformer는 뭐냐면 어, 일단은 이 상태에서 지금 뭐 커브 모드가 있으니까 잠깐 delete 눌러서 커브 없애시고요. 얘네들 얘만 해서 가리신 다음에 del hidden으로 없애줄게요. 그럼 얘만 나왔죠. 자, deformer는 뭐냐면 W를 눌렀을 때, 자, Alt 누르고 요거 회전값 누르면 얘가 world 좌표로 이렇게 바-, 가리키죠. 자, 여기서 톱니바퀴를 누르면 되는데 여기서 deformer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Max에서는 에프에프디고, 그죠? 이런 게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 주황 색깔을 당기면 이렇게 엣지가 이렇게 바뀌게 돼요. 엣지가 생기고 앞으로 이렇게 엣지가 생겨나게 되고요. 얘는 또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나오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넣어줄 건데 여기 각 vertex가 있어요. vertex를 당겨서 얘네들 이렇게 옮겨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옮기다 보면은 얘를 균일하게 만약에 밑, 위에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좁아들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하기엔 너무 무리가 있죠. 그렇다고 move 같은 걸 활용을 해서 놓기도 어렵겠죠. 깔끔하게 얘가 밑으로 떨어지게끔 하기 위해서는 deformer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얘를 먼저 이렇게 이걸 줄여주고요. 여기 보면은 흰 색깔 vertex가 있는데, 자, 마스크로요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마스크가 된 부분은 이렇게 vertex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누르고 viewport를 눌러주시면 반전이 돼서 얘로 바뀌어요. 바뀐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얘로 스케일로 이렇게 줄이시면은 이렇게 deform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eformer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